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의 주제는 깊은 저면 그리고 비입니다. 날씨는 쌀쌀하지만 해는 참 좋습니다. 오늘 지나고 내일부터는 영하 삼, 사 도 정도 된다죠. 그래서 지금 여태껏 어, 초기에 십일월 초에 어, 영 도로 떨어질 때 요 아이들이 실내로 잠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부터는 한 보름 정도 여기서 바깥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완전히 철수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영하 삼, 사 도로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그런데 최고 온도가 어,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어, 최저 온도가 평균적으로 어, 영상 십 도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친다는 이렇게 햇볕에서 잘 달궈져서 음, 뭐 오 도, 영 도까지도 이렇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견디고 있지만은 어, 요렇게 보면은 어, 날이 추워지면은 어, 단풍이 든답니다. 그래서 안으로 드리고자 한답니다. 루친다가 여기에 보면은 요렇게 어, 온도에 약한, 오늘 아마 많은 유치님께서 온도에 약한 아이들을 어, 안으로 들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실 겁니다. 하지만 루친다는 지금 어, 요즘 햇볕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월동이 나기 전에 어, 깊은 저면을 엄청 엄청 해주었습니다. 그랬는데 어제 또 비가 왔습니다. 그랬더니 요 다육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다육이들은 이렇게 보면은 아주 아주 굉장히 건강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난 가을 초입, 여름에 엄청 무더웠고, 그리고 지난 가을 초입에 비가 엄청 와가지고 요 아이들을 어, 물을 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오십 도, 육십 도 그렇게 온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물을 주지 못하다가 요즘에 이제, 어, 날이 많이 많이 선선해졌죠. 많이 많이 선선해지고 해가지고는 요 아이들을 음, 깊은 저면, 그러니까 그동안 보-, 여름에 가을 초에 물을 주지 제대로 주지 못한, 구월 시월 달에 물을 제대로 주지 못한 그런 아이들을 전부 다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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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어, 지금 저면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 굉장히 빵빵하고, 그리고 색감은 뭐 약간 푸르둥둥 해졌습니다. 약간의 회춘한 느낌이 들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굉장히 건강한 빛감을 냅니다.
루친다는 여기가 남정원이고, 그리고 그동안 한 뭐 계속, 어, 온도가 어, 평균 여기가 해가 뜨기 시작하면은 해 질 때까지 그냥, 어, 이십오 도, 삼십 도 그 정도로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물거품 현상이 심했기 때문에 지금, 어, 충분히 주지 않으면은 진짜 날이 추워졌을 때 물 관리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충분히 줘보았습니다. 지금 오전인데 이렇게 구도를 지금 가리키네요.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한, 어, 아홉 시, 열 시, 아홉 시 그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루친다는 매년 그렇다듯이, 어, 온도에 약한 아이들은, 어, 기본적으로 약한 아이들은 안으로 좀 드릴 겁니다. 장미허브 같은 그런 아이들은 좀 드리고 염자 같은 아이도 좀 드릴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여기 남쪽 난간에 있는 이 아이들은 여기 바깥에서 겨울을 날 것입니다. 밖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에다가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어, 충분히 이렇게 물 관리를 잘 해 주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또 이, 어, 볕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온도가 상당히 여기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많은 유치님들께서, 어, 요즘에 색감이 쨍하고 올라와서 굉장히 예쁘다고 많이들 좋아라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다시 회춘하는 느낌으로 푸르둥둥하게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아이들을 만약에 실내로 들이고자 생각했으면은 이렇게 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은 루친다는 여기에서 밖에서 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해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난간은 아니고 요 바닥에서, 어, 그냥, 어, 동력 없이 보온재로만 이렇게 월동을 놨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여기에 이렇게 난간에 올려 가지고 이렇게 월동을 나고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푸르둥둥 하던 깊은 저면을 해가지고 색은 조금 빠졌지만은 그래도 아주 아주 건강한 빛감을 내죠. 이렇게 아이들이 아주 아주 예쁘게 지금 건강한 빛감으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정, 뭐 내일 요즘에 요 정도의 한파에는 뭐 끄떡할 것도 없이 그냥 뭐 아니한말로, 어, 그냥 이 상태로 이, 어, 영하 삼, 사 도를 놔도 충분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어, 온도가 저쪽에 동쪽이나 서쪽 같으면 온도가 많이 내려가지만은 여기 남쪽에서 요쪽에는 벽이 있어 가지고 그렇게, 어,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고 온도가 뭐 한, 어, 삼십 도, 이십오 도, 삼십 도 그 정도 최고 온도가 되기 때문에 낮에 살짝 추워더라도, 어, 밤에 살짝 춥더라도 낮에 충분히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도 천대정성 요런 아이도 냉해에 약한 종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요런 아이들은 여기 난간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요 상태에서 정리하고자 한답니다. 어떤 아이를 정리할 거냐면은 요 밑에 있는 아이들, 어, 보온 덮개를, 어, 해줘야 되는데, 어, 손에 미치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들, 손이 번거로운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어, 실내로 드리고자 한답니다. 다육이를 케어하는 것은 즐겁자고 하는 일인데 짐이 될 만큼 버겁고 만약에 부담스럽다면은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아이 정도는 즐겁게 노동을 할 수 있지만 밑에까지 다 보온을 해줄, 해주려고 마음 먹는다면은 굉장히 굉장히 일이 많아서, 어, 많은 노-, 노동료가 필요할 것 같아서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어, 정리하고 위에 있는 아이들만 신경 쓰고자 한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